네, 우리은행의 위성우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5연승을 거뒀는데요. 아찔했습니다.
선수들이 게임을 잘 해놓고 마지막에 좀 방심하는 것 같아요. 좀 그 부분에서 조금 선수들은 좀 얘기도 좀 하고 좀 해야 돼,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싶으세요?
3쿼터 점수가 너무 많이 좀 벌어지면서 선수들이 너무 좀 지키려고 그런 부분을 좀 보여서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주문을 했는데 이게 뭐 선수들 마음대로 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. 예.
네, 오늘 사전에 팀 컬러가 비슷하다, 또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. 준비해온 것 오늘 그래도 잘 보여줬다고 생각하십니까?
아무래도 뭐 팀 칼라가 좀 비슷하기는 한데요. 그래도 준비한 만큼은 솔직히 그렇게 준비는 솔직히 많이 못했어요. 많이 못했는데 선수들이 의외로 생각 외로 너무 좀 더 잘해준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는 정말 우리은행의 강한 수비를 볼 수가 있었거든요.
예, 아무래도 저희 팀 칼라가 작년에도 아무래도 우승할 때도 좀 수비에 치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또 결국은 좀 엮는 농구보다는 좀 막는 농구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오늘 또 특히 이제 노엘킨 선수 같은 경우 너무 잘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승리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자 이제 한 팀씩 경기를 치렀고요. 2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. 2라운드에 우리은행의 목표가 더 궁금해지는데요.
뭐 목표로 삼기는 솔직히 그렇고요. 어쨌든 몇 게임 저희가 지금 5연승 한 것도 뭐 5연승을 하겠다 해서 한 건 아니니까요. 어쨌든 뭐 또 지나간 경기고 또 2라운드 또 첫 게임 또 들어가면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처음부터 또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2라운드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은행의 위성우 감독 만나봤습니다.